매니저님, 대시 오픈했다면서요?
네. 네.
이게 맞아요?
아니요.
왜 하고 있는 건데?
<laughs> 몰라.
유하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정인 매니저라고 합니다.
저희 거의 11화 만이죠.
맞아요, 맞아요.
다시 만나게 됐습니다. 왜 여기 다시 만나게 됐죠?
대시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오픈했기 때문에 이렇게 만나뵙게 됐습니다.
근데 대시가 뭐예요?
대시.
대시 오픈했다는데 그게 도대체 뭐지?
대시는 지금 원래는 대구창업지원 포털이라는 홈페이지를 좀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대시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오픈했습니다. 창업 관련한 모든 소식 아니면 사업 공고 그리고 공간에 대한 내용들 이런 거 전부 다 볼 수 있는 홈페이지입니다.
깔끔하게 다 정리되어 있는 그런 홈페이지인 거네요.
네네.
근데 이름이 왜 대시예요?
대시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?
부스터? 싹 뛰는 느낌?
대시는 이제 인턴분이 얘기했던 것처럼 달린다 라고 하는 대시의 뜻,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좀 적극적으로 어필을 한다, 그리고 대구 사투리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라고 연결성을 좀 나타내는 그런 문구이기도 해요.
어떻게 리뉴얼하게 된 건가요?
일단 포털에서 있었던 많은 문제점 그리고 오류사항 이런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공고도 좀 많이 올리고 사람들이 많이 원했던 기능 같은 것도 다 추가시켜서 새롭게 부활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어떤 기능들이 있나요?
일단 첫 번째는 대구 지역에 있는 모든 사업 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창업 상담. 또 이전에는 한 6분 정도 하셨는데 지금은 더 많이 돼서 많은 상담가들한테 상담받으실 수 있고요. 세 번째는 창업 공간. 내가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디 가서 해야 되는지 그런 여기 가면 되더라 저기 가면 되더라 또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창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투자를요?
네, 투자.
홈페이지에서 투자를 받을 수 있나요? 어떻게요?
저희가 VC 리뷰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 가지고 벤처 캐피탈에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엔젤에 계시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 기업이 이만큼 성과가 났어요. 그러니까 돈을 투자를 요 정도 받고 싶습니다 하는 따로 기능이 구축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들어가가지고 제출만 하면 이제 투자자 하시는 분들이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.
되게 편리하네요.
맞죠, 맞죠.
투자도 굳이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할 필요 없이 홈페이지 이용하면 된다.
그렇죠, 그렇죠. 응. 여기서.
최고입니다.
여기서.
여기서. 예, 여기죠.
여기죠.
여기서.
그리고 더 추가로 얘기 드리자면 대시에서는 이런 포탈 기능 말고도 데이터베이스라고 해가지고 내 기업 정보를 여기다가 바로 입력해서 나중에 전부 다 성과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DB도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.
그게 왜 필요해요?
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 기업이 이 시간에 따라서 얼만큼 성장을 했는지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을 신청을 했었을 때 원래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워낙 많잖아요. 그랬을 때 저희 대시에다가 바로 입력을 하면 입력되어 있는 걸로 사업을 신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구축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엄청 편하실 거예요.
그럼 번거롭게 이제 계속 지원 사업의 담당자분께 드려야 할 필요 없이 거기 업로드를 하면 그냥 담당자분들이 다 알아서 보시는 거네요.
바로. 아, 그렇죠.
그쪽에는 되게 간편하네요. 그럼 마무리 대시로 이행시 <laughs> 해주세요.
대구에서 시작해라.